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오늘 언니들, 아이고 정말 대박 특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언니들 놀라지 마시라고 청심환 하나만 드세요. 저는 <laughs> 정말 신나게 오늘 달려왔는데 우리 사장님께서 정말 대박인 걸 하나 준비를 해 놓으셨네요. 자, 여기는 광주에 있는 좋은 집 다육 농원이고요. 전화번호 010-8643-3593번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아이고, 언니들, 제가 가는 농장은 정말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도 곱겠죠. 예쁘게 말씀하셔. 자, 거울은 먼저 웃어주지 않는다. 내가 먼저 웃어야 거울도 따라 웃는다. 자, 제가 웃으면 거울도 따라 웃고요. 제가 찡그리면 거울도 찡그리겠죠. 자, 이 친구를 제가 보여드린 이유는 울트라 복랑금이랍니다. 울트라 복랑금은 그렇게 많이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친구를 제가 언니들 보시라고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아이고 좋은 집 다육 농원하면 아유 방울복랑 금이지요. 금들의 진짜 향연이에요. 금들의 향연. 언니들 영상 끝까지 안 보시면 후회하신다는 거 아시지요? 오늘의 특가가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또 아이고 흥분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또 흥분을 하게 만드네요. 우리 사장님께서 준비를 또 신나게 해놓으셨어. 대박이죠? 자, 이렇게 색감 하나하나가 이쁘지 않은 아이가 없지요. 자, 이렇게 잎장이 굉장히 크답니다. 울트라 복랑금이에요. 울트라 복랑금은 우리가 기본에 보는 조그마한 방울복랑하고 틀려서요. 방울복랑 잎 자체가 굉장히 커요. 여기 보세요. 잎장이 굉장히 크답니다. 우리가 기본에 보는 잎장은 이 정도의 잎장이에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얼마나 잎장이 큰지. 울트라 여기는 지금 여기 밭에 있는 아이들은 다 울트라 방울복랑 금입니다. 잎장 하나하나가 다 이렇게 커요. 잎장 하나하나가 다 크죠? 이렇게. 오늘의 특가는 뭘까요? 울트라는 아니고요. 방울복랑 금을 특가로 20,000원에 드릴 거야. 말도 안 되죠? 20,000원에 드리는 특가. 그런데 수량은 한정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있잖아요, 언니들. 당연히 이렇게 저렴하게 드리는데 저번에 25,000원에 저희가 방울복랑금 특가 해드렸는데 세상에 택배비를 말씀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언니들이. 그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아이고, 50,000원 미만은 택배비 항상 있어요. 50,000원 미만은 택배비가 4,000원 있고요. 50,000원 이상은 택배비 당연히 무료죠. 아유, 그거는 전국이 다 알아요. 자, 택배비는 항상 50,000원 이상은 무료고요. 50,000원 미만은 4,000원 있습니다. 와, 여기 보세요. 이 친구들 색감 하나하나 안 예쁜 아이들이 없죠. 자, 이렇게 보시고요. 여기는 구름 복랑 금이, 이 친구는 구름 복랑이라고 되어 있는데 색감이 빨갛게 물들어 있네요. 자, 이 친구도 구경하시고요. 아이고, 뒤에 여기 너희들은 뭐하고 있니? 너희들 구름 복랑 금 보고 있구나. 아유, 사이좋게 지내. 알았지? 항상 처음처럼 변하지 않는, 아유, 변하지 않는 그 마음이 참 어려운데 사람들은 조금씩 변하죠. 안 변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그래도 처음처럼 같이 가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특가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방울복랑 금! 아우, 대박이에요. 정말 제가 깜짝 놀랐어요. 사장님 이렇게 안 하셔도 돼. 내가 그랬는데 우리 사장님께서 저에게 힘을 주기 위해서 특가를 해주셨어요. 호피 방울복랑입니다. 자, 이 친구도 제가 특가 해드릴 건데요. <laughs> 아유, 정말. 아유, 아유, 너무 감사해요, 사장님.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언니들. 많이. 아, 그런데 언니들 죄송한데 수량이 한정돼 있어요. 수량이 한정돼 있으니까. 아, 늦게 하시면 안 돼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도 좀 뿅뿅 알람 해놓으시면 바로 뜨잖아요. 그러니까 알람 좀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색감 진짜 예쁘죠? 자, 이 친구가 울트라 방울복랑금입니다. 와, 선인장 꽃이 이렇게 예쁘게 많이 피어있죠. 아이고, 정말 오늘 특가가 너무 많아갖고 아주 신납니다. 자, 색깔이 이렇게 예쁘죠? 아이고, 세상에 이거 보세요. <gasps> 선인장은 평상시에는 아이고 정말 꽃 그 가시가 저는 무서워서 싫은데 이렇게 꽃피는 계절이 오면 선인장 꽃처럼 아름다운 아이들이 없죠. 자, 언니들 그래서 선인장도 한번 키워보세요. 아주 예쁘답니다.
아, 여기 보세요 언니들. 블랙퀸이에요. 블랙퀸. 아, 정말 예쁘죠? 아유, 저번에 제가 블랙퀸 한번 소개시켜 드렸죠? 이렇게 이쁜 아이네요. 얘는 교배종이랍니다. 프릴금하고 교배했다는데 이렇게 예쁘네요. 자, 제가 이렇게 영상 찍어 드릴 때 관심 있는 것들은 눈에 쏙쏙 들어오는데 관심 없으면 그냥 쑥쑥 넘기죠. 다 알아요, 언니들. 아유. 자, 이 친구가 블랙퀸이에요. 블랙퀸. 아주 예쁘답니다. 여기 보세요. 파랑새. 아유, 파랑새가 치마를 참 잘 두르는데 이 친구들은 아주 씩씩하게 치마를 두르지 않았네요. 자, 파랑새 키우는 거 보면 언니들, 아, 이분은 아, 참 잘 키우는구나 이런 걸 알 수 있겠더라고요. 저도 지금 이제 조금 알아. 조금. 아이고, 조금 알아서 아, 파랑새 이렇게 키우는 분은 잘 키우는 분. 아, 그런데 얘는 뭘까? 얘도 무슨 금 같은데 얘는 무슨 금일까요? 자본가? 자본가? 자보금, 자보금이랍니다. 자, 이거 다 판매하는데 언니들 가격을 궁금하시면 캡처를 하셔요. 캡처 하셔가지고 사장님께 의논하세요. 그러면 사장님이 아주 아주 예쁜 가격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아유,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 곱다고 했잖아요. 예쁘게 말씀하셔. 그러면 예쁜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언니들. 아, 이 친구는 목대 한번 보세요. 목대 엄청나죠? 자, 그리고 화분이 종이컵 사이즈보다 커요. 자, 이게 노마 같은데 색감이 햇볕을 많이 보여주면 빨갛게 물든답니다. 자, 이런 친구들도 있어요. 이런 친구들도 구매 가능합니다. 구매 가능하고요. 아유, 미인들이 여기에서 줄지어 있네요. 미인 대회하고 있어요. 자, 언니들 미인 종류는 아이고 이렇게 알이 동글동글 해가지고 알 입장이 짧아지면서 완전히 알사탕처럼 되었다는 건 아주 잘 키우셨다는 거. 아유, 미인류들이 입장이 길잖아요. 그 친구들은 조금 더 달구면 오래 키우면 이렇게 동글동글해진답니다. 이렇게 미인 삼총사가 있고요. 자, 이 친구는 꼭 뭐 같아요? 야자수가 아니고, 아, 여기 보세요. 언니들, 가시만 없으면 알로에가 생겼죠? 아, 그런데 얘가 선인장이랍니다. 색깔 정말 이쁘죠? 자, 그런데 이렇게 노란 화분에 심어 놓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왜냐? 주황색, 초록색, 막 이렇게 아이보리색이 빨간색까지 같이 섞여서 이렇게 색감이 참 이쁘죠? 자, 그리고 이 친구는 아큐리타랍니다. 아큐리타. 아큐리타 7,000원이라는데 혹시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아, 여기 보세요, 언니들. 아이고 세상에, 이 친구 제가 모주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자, 이 친구가 밑에 한번 보세요. 밑에 보시면 무지죠. 무지인데 제가 종이컵을 옆에다 놨어요. 자, 가운데 한번 보세요. 목대가 완전히 목질화가 돼서 나무가 됐어요. 나무가 되었는데 아이고 여기서 이렇게 자구를 하나하나 잘라서 이 친구가 엄마예요. 엄마. 엄마인데 아이고 제가 또 여쭤봤지요. 6년을 키우셨답니다. 6년 동안 여기에서 자녀들을 엄청 배출해냈대요. 자, 이 친구 이렇게 보시면 이런 것도 제가 보여드려야, 아, 여기에서 진짜 따서 이렇게 사장님이 키우시는구나. 6년을 키웠대요. 6년을 키우면서 자구 떼고. 자, 언니들 방울복랑금은요. 방울복랑은 집에 갈 때 잎장 떨어질 수 있어요. 언니, 아유, 잎장 떨어지면 그 옆에서 자구가 뿜뿜 나온다는 거 많이 아시지요? 자, 여기도 자구를 떼어내면 옆에서 또 자구가 나와서 이렇게 풍성해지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아이고 정말 몇 개 안 되는 특가 방울복랑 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박입니다. 대박. 2만원 특가예요. 자, 지금부터 언니들, 자, 달리기 하세요. 자, 언니들, 아이고 택배비 2만원, 아니 5만원 미만은 택배비 4,000원 있어요. 그리고 지금부터 달리기 하셔요. 문자 주문하시고요. 문자는 자, 여기 010-8643-3593번으로 하시면 되고요. 늦게 하시면 없어요. 늦게 하고 나서 왜 없냐고 하시면 안 돼. 자, 제가 60개 준비해놨어요. 60개 준비해놨는데 언니가 늦게 하시면 없습니다. 그리고 선착순이에요. 선착순. 자, 어떤 아이가 갈지는 아무도 몰라요. 이거를 2만원에 드립니다. 2만원 60분만 드릴게요. 60분에게 드릴 건데요. 자, 이거는 저는 손 안 댈 거예요. 저는 손 안 대고요. 제가 가져가서 다 공부하고 싶지만 그거는 아니 되옵니다. 그건 반칙이죠. 자, 이 친구들. 자, 이런 친구.
자, 오늘은 아이고 호피봉랑 여기 보세요. 호피봉랑이 이 친구도 입장 한번 보시고요. 확인하세요. 포트 자체가 우리가 기본 포트보다 큰 포트예요. 기본 포트보다 큰 포트고요. 이 친구는 30,000원에 주실 건데요. 아, 선착순입니다. 선착순이고요. 사이즈는 언니들 정말 괜찮아요. 왜냐면 입장수를 제가 방울복랑이라든가 이런 친구들은 입장수 확인하라고 했죠. 자, 이 친구도 30,000원이에요. 이 친구도 30,000원이고요. 모든 아이들이 30,000원인데요. 자, 이 친구들 정말 대박이죠. 자, 방울복랑금은 20,000원. 아이고, 방울복랑금은 20,000원. 호피복랑금은 30,000원인데요. 사이즈가 정말 크답니다. 이렇게 보세요. 자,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세요. 방울복랑금이 20,000원이야. 20,000원인데 얘를 30,000원에 같이 이렇게 세트로 하시라고. 세트로 안 하시면 택배비, 언니들 이거는 택배비 4,000원 있어요, 언니들. 왜냐, 가격이 너무 저렴해요. 자, 호피 복랑금 입장수를 세어보면 언니들이 천천히 세어보세요. 정말 괜찮아요. 자, 이렇게 이런 친구들. 자, 그리고 여기는 큰 아이들 있죠? 이 친구들은 100,000원에 주신답니다. 100,000원에 주실 거고요. 자, 제가 한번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 친구가 호피복랑금, 아유, 100,000원이랍니다. 자, 완전히 목질화 다 되어 있어요. 선택은 항상 언니들이 하시는 거고요. 자, 이렇게 신나는 특가품. 자, 이 친구도 100,000원입니다. 100,000원. 오늘은 호피복랑금. 자, 사이즈 종이컵 한번 놔드려 볼게요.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하세요. 정말 괜찮아요. <laughs> 자, 정말 괜찮죠? 아, 이거 받아보신 분들은 다 기분 좋으셨을 거예요. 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택배비 4,000원 있습니다. 택배비 4,000원 있으니까 선택은 언니가 하세요. 정말 괜찮아요. 호피 복랑금 30,000원. 그 다음에 방울복랑금은 20,000원입니다. 정말 제가 너무너무 신나게 오늘 영상 찍었어요. 자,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화요일 밤 8시 30분에 찰흙화분과다육사랑 밴드에서 신나게 놀아보아요. 댓글 추첨은 쭉 이어집니다. 댓글을 항상 달으시면 어느 날 갑자기 선물이 날라올 수도 있어요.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여기는 광주에 있는 좋은 집 다육농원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